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입니다. 네, 어제 10월 1일, 예, 오늘은 10월 2일입니다. 어제 잘 쉬었습니까? 여기는 현재 지금 지하입니다. 지하, 예, 지하 터널입니다. 여기가 그 인천 중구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입니다. 여기를 빠져나가려면은 약 한 300-400m 남았는데 굉장히 지금 정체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물건을 하나 실으러 지금 연안부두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많이 막혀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현재 시간이 3시 12분인데 요거 이제 싣고 지금 이제 안성 대덕으로 내려갈 생각입니다. 오늘 그 오전에 평택과 그 다음에 원곡에서 물건을 싣고 김포 쪽으로 올라왔어요. 네, 본짐 두 개를 아주 가볍게 싣고 오늘 와가지고 지금 이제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짐이 지금 박스가 10개 정도가 지금 뒤에 실려 있어요. 예, 그리고 연안부두에서 또 우든 박스 한 2개 정도 지금 싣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뭐 그러니까 왔다 갔다 왕복하면서 4대트를 하는 그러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콜 시장을 보니까 굉장히 분주하고 지금 미어 터집니다. 말 그대로요. 예. 아까 3시 이 정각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24시 앱을 찾아봤는데 전국에 약 한 2,400개의 콜이 지금 지금 뜨고 있어요. 네, 잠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24시 콜을 제가 지금 틀고 있습니다. 시작이죠. 화물 정보를 보게 되면은 예, 제가 지금 현재 반경 25km 내에 경기 남부하고 충남만 내가 놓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화면상으로는 뜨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인천 중구 항동 7가 쪽에서 지금 많이 뜨고 있고요. 경기도 평택과 화성 가는 것들이 아직도 이렇게 이 시간에 많이 있습니다. 예. 그만큼 오늘 물량이 미어 터졌습니다. 여기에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10월 1일 날 쉬는 날이어가지고 굉장히 물량이 빠지지 못하고 있다가 오늘 빠져나가고 또 내일 또 쉬는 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막 미리서 지금 물량을 막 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그 물동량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천 항구 쪽에서 지금 현재 많은 물량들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네, 보편적으로 단가도 평일에 비해서 제가 얼른 봐도 뭐 2, 3만 원은 더 이렇게 많게 지금 앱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어요. 예. 예, 거래가 된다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예, 운송료가 그렇게 지금 배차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가장 가까이에 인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항 2km 연방에서 군포 가는데도요. 예, 지금 6만 원이 뜨고 있어요. 예, 실질적으로 거리가 39km인데 6만 원이 뜨고 있습니다. 0.5톤 이하. 예, 그러니까 한 팔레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옛날 같으면은 이거 한 4만 원 이렇게 뜰 텐데 이 사람들이 지금 이제 지금 뭐 다급한 겁니다, 지금. 예. 그만큼 운송료 체계가 들쑥날쑥 한다는 것은 썩 좋은 일은 아니죠. 예. 지금 제가 얼른 봐도 지금 혼족 같은 것도요. 지금 여기 지금 중구 항동 7가에서 광주 오포 가는데 65km입니다. 0.24톤, 예, 9개가 뜨고 있습니다. 네, 9만 원이 뜨고 있어요. 평상시 같으면은 뭐 5, 6만 원 뜰 지금 그 운송료인데 지금 제가 지금 리얼하게 지금 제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네, 9만 원입니다. 이거 자꾸 가야 됩니다, 사실은. 예, 자꾸 가고 싶은데 저는 현재 여기 빠져나가서 일단 우든 박스 2개를 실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럴 여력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더 싣고 싶어도 이제 내려갑니다. 예, 뭐 2개 실은 거 오늘 내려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아무리 물량이 많이 쏟아져도 하루에 많이 하면은 4콜, 네, 뭐 가까이에서는 한 5콜 정도 할 수 있겠지만은 개인한테 주어지는 물량은 정말로 서너 건, 예, 또 잘하는 분은 가까이에서는 대여섯 건 이렇게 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배차는 안 되고 물량은 터지고 했기 때문에 금방 보는 것처럼 가까운 거리도 이렇게 많은 운송료가 책정이 돼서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예. 이런 현상들은 정말로 지금 당장은 좋죠, 사실은. 예, 그런데 장기적인 거나 아니면은 우리 화물 운송업이 이 지금 실행되고 있는 그러한 와중에 일정한 균등한 그러한 운송료 체계가 이루어지고 누구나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 운송료가 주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물동량이 터질 때는 막 그냥 운송료가 또 이렇게 올라가는 현상들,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예, 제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보편적이어야 됩니다. 예, 그래야 이 화물 운수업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안전 운행, 플러스 그 다음에 가정 경제가 살아나는 거죠.
모르겠어요.
네, 제가 이렇게 지금 지하 고속도로를 지금 빠져나가면서 간략하게 지금 현재 상황을 여러분들한테 지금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트는 겁니다. 예. 뭐 색다르게 뭐 제가 한 일에 대해서 누누이 뭐 여러 차례 설명을 하고 중복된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우리 초보자님들이라든가 기타 화물 운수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우리 화물 운송 지금 콜트럭커들이 어떠한 상황에서 일을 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현장감 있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면서 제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 24시 콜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현재 지금 전체적으로 2541건이 뜨고 있어요. 지금 현재 오더가 이 시간이 지금 현재 3시 19분인데 바쁩니다.
2km 앞 물류창고 방면 좌회전입니다.
바빠. 예. 지금 빨리 빠져나가야 되는데 교통이 이렇게 지체되고 하니 뭐 지금 혹시나 또 진행 방향으로 혼적이 분명히 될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 뭐 교통이 이렇게 막혀버렸으니 뭐 할 말이 없죠. 네. 예, 그래도 차분하니 네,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장감 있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잠깐 제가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요. 여튼간에 오늘 같은 날만 있어라. 예, 오늘 같은 날만 있어라. 그러면은 우리 화물 운송하는 분들 안전운행하면서 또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고 또 가정 경제가 살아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 힘내시고 무엇보다도 안전운행입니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시고 항상 건강관리 잘하시고 예, 또 가정에 만복이 깃들기를 굿데이 화물콜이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